나 그 나쁜 생각이 <laughs> 든단 말이죠. 결혼한 사람이 사면 배우자한테 혼난다고요? 결혼한 사람이 사면 배우자에게 혼나? 같이 쓸 수 없어서? 힘들어진다고요? 그러니까 나 방송 가능해? <laughs> 나 언박싱 가능해? <laughs> 그러니까 가능은 해? 나 영구정지 가는 거야? 이거 파는 거 들어가고 싶은데 아빠랑 있어서 못 들어갔다고? 아빠랑 있으면 못 들어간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정상적인 생각이 안 돼요 지금. <laughs> 다 지금 그, 그 물건, 그 물건만 생각되게 된다고. 가족 앞에서 이거 파는 사이트 못 들어간다고? 근데 나는 우린 지금 그 물건만 <laughs> 생각한다니까.